네, 안녕하십니까. 제가 드디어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투표로 MYCT 연습복을 받게 되었습니다. 와! 네, 우선 정말 정말 완전 레알 대박 헐 감사드립니다. 많이 투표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는 국민 프로듀서님들 정말 정말 진짜 대박 리얼 헐 완전 감사드립니다. 진짜 완전 대박 헐 리얼 자신 있습니다. 제가 이 마지막 방송 해, 제가 생방송을 마지막으로 남겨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연습복을 입고 정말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데뷔하고 싶습니다, 여러분. 어, 막연하게 데뷔하고 싶다는 말이 아니라, 데뷔시켜달라는 말이 아니라 제가 진짜 열심히 할 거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데뷔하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감사드립니다.